모든 분야의 스포츠에서 멘탈은 상당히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혀 있습니다. 평소 백 퍼센트의 실력을 가진 선수가 있더라도 멘탈이 깨지면 평소 기량의 반도 보여주지 못하기 때문이죠. 특히 e스포츠 선수들의 나이대가 상당히 어리기 때문에 멘탈 관리가 상당히 중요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덕분에 젠지를 포함한 프로 구단에선 프로게이머 육성을 위해 멘탈 트레이닝을 필수 요소로 생각하고 교육한다고 하죠. 그럼 인기가 많은 e스포츠 선수들은 어떻게 멘탈을 관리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데프트 선수는 프로게이머 데뷔 당시 멘탈이 약한 편이었습니다. 과거 인터뷰에서도 본인 스스로 자신의 약한 멘탈이 문제라고 언급하며 극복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줬으며 같은 팀 선수가 데프트의 멘탈을 케어해줘야 된다고 말할 정도로 멘탈이 약했다고 하죠. 이천십오 년엔 솔로랭크에서 고의 트롤과 탈주행위를 하며 사과문을 올릴 정도로 멘탈이 약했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엘피엘 진출 이후 멘탈이 아주 강해진 상태로 훌륭한 경기력을 보여주었고 LCK에 다시 돌아와선 성숙해진 멘탈로 오히려 팀원들을 잘 다독이고 오더를 정리하며 주장으로서 리더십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그의 멘탈이 상당히 강해졌다는 걸 느꼈던 건 이천이십이 년 월즈에서 티원과 디알엑스의 오 세트 경기, 즉 마지막 경기에서 삼 라운드에 이어 두 번이나 바론 스틸을 당했을 때 멘탈이 강해졌다는 걸 체감으로 느끼게 되었죠. 중요한 순간이었기 때문에 데프트 선수는 구마유시 선수에게 바론을 스틸당하자 처음엔 질책하듯 한숨을 내쉬었는데요. 곧바로 팀원들을 다독이면서 한타하면 이긴다며 팀원들의 멘탈을 잡아주기도 했죠. 훗날 개인 방송에서 말하길 사실 데프트 선수도 바론을 스틸당한 순간 꺾이긴 했다고 합니다. 데프트 선수가 그 상황을 회상하면서 말하길 시작했는데 바론을 뺏기고 일 초 정도 되는 그 순간이 굉장히 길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팀원들이 아무도 말이 없는 걸 보고선 의지가 많이 꺾였다고 판단한 데프트 선수는 나라도 안 꺾인 척하고 말을 해야겠다고 팀원들을 다독였다고 하죠. 결국 데프트 선수 본인도 멘탈이 나간 상태에서 정신력으로 멘탈을 부여잡고 팀원들을 챙겼고 그 경기는 결국 승리하며 월즈 우승이라는 타이틀을 얻게 됩니다. 기인 선수 역시 정신력이 매우 뛰어난 편인데 항상 본인의 기량은 뛰어나지만 팀원들의 부진으로 데뷔 이후 칠 년이라는 오랜 시간 동안 우승에 실패하며 프로게이머로서 우승 커리어를 쌓지 못한 선수라고 하죠. 거기다 리그 오브 레전드가 상향 평준화가 되고 있는 시점에 aging curve로 인한 기량 하락 문제도 수면 위로 떠오를 시기지만 기인 선수에겐 그런 징후를 찾아볼 수가 없었는데요. 오히려 과거 자신의 열아홉 살, 스물 살 시절보다 지금이 피지컬은 더 좋다고 생각하며 경력이 길어지면서 게임에 대한 노하우나 멘탈 관리 능력이 쌓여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목표만 잘 설정하면 나이를 먹어도 기량이 안 떨어지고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 하죠. 인터뷰 중 기량 유지의 비결을 묻자 기인 선수는 성적이 안 좋았던 기간이 길었기 때문에 도끼로 살아남았다는 의외의 답변을 하기도 했습니다. 평소 기인 선수는 자신의 감정을 많이 드러내지 않았기 때문에 눈치채질 못했는데 본인 스스로도 살아남기 위해 엄청난 노력과 관리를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페이커 선수는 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프로게이머로 활약하며 수많은 업적을 남겼는데 프로그램 어바웃타임에 출연하면서 자신의 마인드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페이커 또한 프로 생활을 하면서 인간관계를 많이 겪어봤다고 합니다. 그 인간관계에선 상처받는 일도 많고 혼자 오해하는 일도 많았다고 하죠. 기분 나쁜 말을 들을 때도 있지만 그럴 때마다 그 사람으로 인해서 받은 그 상처를 가지고 있지 말고 상처를 버리려고 노력한다고 하는데요.
생각 자체를 저 사람이 나한테 쓰레기를 버리고 갔는데 내가 그 쓰레기를 주머니에 넣으면 내 주머니만 더러워지기 때문에 부정적인 생각 자체를 쓰레기라고 판단하고 버린다고 하죠. 결론적으로는 저 사람은 나한테 쓰레기를 버리고 갔는데 내가 왜 그 쓰레기를 내 주머니에 넣어야 되냐고 생각하며 나에게 무례한 행동을 하거나 과거에 안 좋은 기억이 떠오를 때도 이런 식으로 멘탈 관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